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이일 솔내음송입니다. 어제 추석들 잘 보내셨습니까? 날씨는 흐린 가운데 어제 보름달이라도 볼 수 있어서 소원을 빌어봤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콩밭에 나왔습니다. 서리태. 지금 자 오늘 이제 보니까 이제 멀칭 안 한 쪽은 어느 정도 씨알이 좀 콩깍지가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노린재 피해, 예, 진짜 예, 즙을 빨아먹었죠. 이래서 이제 꼬투리가 말라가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 저, 음, 조금씩 피해가 있습니다. 퇴치하고자 저는 이제 크레졸 천백을 이래가 트랩을 설치해 가지고 여러 군데 이제 놔뒀는데, 물론 뭐 효과는 조금 봤습니다만은 완전히 이렇게 노린재로부터 이제 자유롭지는 않네요. 콩이 어느 정도 익었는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하나를 까보니까 어휴, 벌써 이제 색깔이 보이네. 지금 이렇게 첫서리 내리고 난 다음에 보면은 이제 씨알이 까매지겠죠. 어휴, 제법 알이 어이구, 이제 튼실합니다. 어, 지금 이제 마지막 방제 조금만 더 신경 써 가지고 노린재 퇴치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솔내음송이었습니다.